관계대명사, 선행사의 수일치. 근데 뭐 관계대명사가 단수 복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거죠. 관계대명사가 주격이고 얘가 주격이고 그 다음에 선행사가 이게 단수이거나 복수일 때 이 주격 뒤에 따라 붙는 동사의 수를 이렇게 맞춰주는 거죠. 요게 수를 맞춰주는 것. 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말하자면 선행사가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관계 대명사 있고 주격이고 동사일 때 얘가 단수면 s 붙이고 현재일 때 얘가 복수면 s 안 붙이고 뭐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렇죠? 아, 콧물 나는 것 같다. 양성인가? 근데 요즘은 선생님은 코로나 이런 코로나인가 이런 게 좀 되게 좀 뭐랄까 가소로운 게 뭐냐면 보통 선생님 집에서는요 기침하고 이러면 코로나 이런 이야기 안 하고 폐암 사기 뭐 요 정도로 나갑니다. 네, 폐암 사기 뭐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가소롭죠. 코로나 따위. 나는 폐암 100기까지 있다 뭐 이런 거. 그렇죠? 자, 기출 대표 문항 틀린 곳을 찾아 밑줄을 긋고 바로 고치시오. There are many stars 있다. 많은 별들이 있다. 뭐 요거 복수 복수 그렇죠? In the universe 있고 which is thousands of times. 자, thousand 수천이란 말이죠. 수천 배, 수천 배. 자, 여기 비교급 앞에 여기 배수사 들어갔죠. 수천 배 더 뜨겁다. 태양보다. 많은 별들이 있고 그것은 더 뜨겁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 which가 가리키는 게 universe냐 stars냐인데 뭐예요? stars죠. 그러니까 얘가 얘를 가리킨다 라고 하면 얘가 복수니까요. which도 복수를 받는 것이고 그러면 이때 is도 복수 동사인 are로 써줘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겠죠. 상당히 어렵나요? 혹시 이게 어렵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그 누구에게도 알리지 말고 선생님한테 조용히 혼자 와서 이야기하세요. 네. 죽여버리라니까. 파묻어버리라니까. 아, 지금 우리 녹화하고 있지? 취소합니다. 취소합니다. 깜빡했다. 자꾸 지금 선생님이 실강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녹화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깜빡깜빡 하고 있어요. 큰일 난다, 이게 진짜.
예. 조만간에 팔찌 차겠어요. 자, 다음 문장에서 틀린 곳을 찾아 빈 밑줄을 긋고 바르게 한번 고쳐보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Love always flows. 사랑은 언제나 흐른다. Human borders. 자, 인간 경계들을 뛰어넘어, 인간의 경계를 뛰어넘어 사랑은 흐르고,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요. Break down. 자, 깬다는 말이죠. 깬다. 공포심들을 없앤다. 우리를 분리시키는 그러한 공포들을 없앤다. 이런 말이죠. 이 말 믿다가 이제 인생 파탄나는 거죠. 큰일 납니다. 그죠? 예. 사랑도 조심해서 해야 된다. 아, 여기서 이제 that이 관계대명사이고요. Fears를 받겠죠. 이렇게. 맞죠? 내용상. 이 공포가 우리를 분리시키는 거니까. 그래서 요게 복수인데 왜 s를 붙였지? 이 문제잖아요. 그죠? 그 문제다. 자, 그 다음에 2번. 요즘에 사람들은 걱정하지 않는다. 아주 그 놀라운 어떤 경력을 갖는 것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다. 그들의 탤런트를 사용하면서 그 다음에 그들의 어떤 행복이나 복지를 향상시키는, 이렇게 되겠죠. 행복이나 복지를 향상시키는 그런 놀라운 커리어. 뭐 내용은 역시 알 수 없습니다만은 구조적으로 여기 관계대명사가 있고 여기 선행사죠. 그렇죠? 선행사가 단수죠. 단수 선행사이고요. 여기에 s가 이렇게 붙었죠. 등위 접속사 있고, 그럼 이게 1번 동사고 이게 2번 동사인데 여기는 s 붙이고 여기는 왜 뺐니? 이거잖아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결국 이제 이거는 문법이 아니라 구조를 제대로 볼 수 있냐, 뭐 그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the Amazon drought. 아마존의 뭐지? 가뭄이죠, 그죠? 가뭄. 아마존의 가뭄은 be due to 뭐뭐 때문이다죠. Be due to 뭐뭐 때문이다. 뒤에 명사가 나오니까 high ocean temperature, 어떤 대양의 기온 상승 때문이다. Caribbean Sea. Caribbean Sea가 어디고? 대서양 아이가? Caribbean Sea. 하여튼 캐리비안 해 끝 모르겠고 대서양 뒤에 Atlantic Ocean 뒤에 나오네요, 그렇죠? 자, 우리 또 검색 신동 나왔다 또. 대충 한번 검색해 줘요. 그래서 캐리비안 해와 그 다음에 그러니까 선생님이 캐리비안 해를 달리 부른 말이 있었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요. 자, 여기에서 뭐라고? 카리브해, 카리브해. 아, 이야 씨, 이야 씨, 야, 온라인 한 건 했는데 맞아, 맞아, 카리브해. 야, 우리 오프라인 온라인에 도움을 받았어야 되겠나? 수치스럽게 말이지. 자, 잘했어요. 못 들었지, 그치, 쪼니?
자, 하여튼 이 카리브해와 대서양의 기온 때문에 그렇다. 그것은 is likely. 자, be likely 다음에 that이 생략됐겠죠. Be like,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것은 아마도라는 부사네요. 그것은 아마도 결과일 것이다. 지구 온난화의 결과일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는 뭐 이게 which가 뭘 받지? 어?
기온 받지 않아요? 아니요,
똑똑하네. 네. 쌤 방금 뭐 생각했냐면 이 내용이 high ocean temperatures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이거 너희들 이제 답한 거 그게 맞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은 습관적으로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그냥 이게 로봇처럼 자꾸 들어오는 게 있어. 앞문장 전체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아마존의 그 가뭄이라는 게 이 바다의 온도 때문, 온도 상승, 해수 온도 상승 때문이다라는 그 사실은 지구 온난화의 결과다. 이상하지? 그치? 그러면 논리적으로 지구 온난화의 결과는 무엇인가? 아마존의 가뭄까지인가 아니면 해수 상승인가인데 지구 온난화의 결과는 해수 상승이죠. 그 해수 상승의 결과가 아마존 가뭄이 되겠죠. 그렇죠? 지금 방금 누가 지금 온라인에서 비웃은 것 같은데 이 생각보다 막상 나중에 이제 시험 문제 풀다 보면 이렇게 접근하기 중요하다니까. 그래서 어?
제가요. 해수 상승의 내용이 대체 어디 있죠?
다시 제주 이야기해봐라.
해수 상승의 내용이 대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 High ocean temperature.
아, 그 해수 상승이에요?
대양 온도, 높은 대양 온도잖아. 높은 바다 온도. 이게 해수 상승 아니야?
그런가요?
내가 잘못한 건가?
제가 잘못한 거잖아요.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럼 다르게 이야기해봐봐. 내 틀려서 치고.
저 온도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아, 내가 해수면 상승이라고 한 게 아니고 해수 온도 상승. 해수면 상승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녹화되고 있다, 얘들아. 증거 있다. 아, 해수면 상승 아니고요. 쌤, 그 정도로 최악은 아닙니다. 아무리 모자라도. 해수면 상승이라고 이야기한 적 없고요. 해수, 바닷물의 온도가 올라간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와, 제주 고민 많이 했네. 방금. 아, 이걸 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바보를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겠네. 자, 어쨌든 그래서 이 which가 temperature를 받는다라고 본다면 내용상 맞는 것 같고요. is는 are로 바꿔야 되는 게 맞다. 답에도 그렇게 나와 있고요. 맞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스트 2는 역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랭크 76은 마무리하도록 하지요. 드디어 랭크 77이 남았습니다. 잠시 후에 만납시다.